조배식 논산시 의원이 황명선 국회의원을 향해 말과 행동이 다른 정치를 중단하라며 정면 비판에 나서 논산 지역 정치권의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중앙에는 당원주권, 논산에는 의원독재, 황명선의 국회와 중앙, 언론, 에스엔에스에서는 그토록 당원 내 편이 되면 원칙도 당론도 무시해도 좋다는 식의 줄세우 지역 일정에 심지어 당원 선수에서도 국회의원의 축사를
조 의원은 기자회견을 통해 황 의원이 중앙에서는 당원주권을 외치면서도 지역에서는 특정 인물을 중심으로 한 의원 독재와 줄 세우기를 반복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징계 대상자들이 자숙 없이 공식 일정에 등장하고 의원 축사를 대독하는 상황을 정치적 가해로 규정하며 최근 논란이 된 이들의 자격 회복 근거와 검토 자료를 전면 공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희귀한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정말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또한 내 편이면 원칙도 무시하는 정치가 민주당과 논산의 자부심을 훼손하고 있다며 황 의원의 직접적인 사과와 책임 있는 설명을 촉구했습니다.
황명선 의원이 소극적으로 책을 씌워주며 정치기자들에게 꼭지를 깔아준 정치적 가해입니다.
이번 회견은 민주당 내부의 징계 원칙과 지역 권력 구조를 둘러싼 논쟁으로 확산될 조짐입니다.
저희들 상당히 어렵겠죠.
향후 지방선거 구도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사안의 핵심인 황명선 의원이 어떠한 공식 입장을 내놓을지 지역 정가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인재들은 이미 약속을 한 겁니다. 인재들 이미 내가 얘들이 이런 결과가 생기면 난 전향 보지 않겠다 라는 것을 명백하게 했던 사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이십사 시 뉴스입니다.